반갑습니다. 게임TV입니다. 오늘 로링스카이. 이게 뭐야 이게? 클라우드, 산언덕, 드림팀, 겨울, 환상, 비트, 하늘, 팝파티. 이 조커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하죠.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 44% 넘기입니다. 이렇게 가고 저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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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침착. 여기서 옆으로 가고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가만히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뭐야? 이렇게 저 갑니다. 44% 넘기가 이렇게 힘들 줄은 저는 꿈에도 상상 못했던 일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편해요. <laughs> 이렇게 하죠. 이야, 이야, 방금 헷갈릴 뻔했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지고. 아, 네! 전 광고 볼게요. 저 광고 봤습니다. 볼게요. 이쪽 하고, 하고. 아, 여기서 진짜 어려워. 오도도! 오도도! 2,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19, 40. 샀습니다. 샀습니다. 좋아요. 아! 43이었는데. 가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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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네, 저기. 가면 뚫고 가면 되는데. 너무 어렵네요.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네. 이렇게 가면 이따가 옆으로 꺾어주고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아! 오, 사이사이 또 죽었네요. 저기에선 가운데가 아닙니다. 저 광고 보고 올게요. 잠깐만. 잠깐만. 광고 보고 올게요. 잠깐만요. 자, 광고 보고 왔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야 편하지. 너 이쪽으로 가면 진짜 편한데. 네, 이쪽으로 가고, 여기 따다단 이렇게 가고, 여기 옆으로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옆으로 꺾어둔 다음에 아깝습니다. 이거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뭐야? 잠깐만. 방금 안, 왜 죽었지? 여러분 방금 왜 죽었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 잘 못 봤습니다. 집중하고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 광고 보고 올게요. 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 다음에 오도도도도 오도도도도 갔습니다. 오, 헷갈렸습니다. 둘, 셋, 넷. 오, 됐다. 그래서 죽으면 안 됩니다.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여기 갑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어! 잠깐만. 방금 전에 너무 아, 진짜. 네, 이렇게 가보죠. 아, 사실상 언제 넘어 50% 넘기도 하기를 못하네. 50%. 됐네. 됐다. 됐습니다. 자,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기서 갑니다. 후! 이렇게 가! 아! 이게 아니네. 광고 보고 올게요. 자. 네, 광고 보고 왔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고, 나 여기서 호도도도독, 호도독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맞습니다. 또 중요한 순간이 옵니다. 간다. 어떻게 하는지 저 알았어요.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야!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었죠. 어떻게 하지? 여러분 진짜 어떻게 할까? 긴장돼. 저 완전 긴장됩니다. 근데 핵 긴장. 광고 보고 올게요.
여기 봐봐. 여기가 어딜까요?
군요.
어머, 다들 모험을 떠나네요.
광고. 제가 갑니다. 자, 갑니다. 이쪽으로 가고, 거기 딱 가운데로 점프해야 잘 된다는 사실 여기서 가만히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타이밍 맞춰가지고 지그재그 합니다. 오! 아, 근데 타이밍을 잘 못 맞췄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로 뚝, 가운데로 못 가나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타이밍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 잠깐만. 어떡해. 네, 가죠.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네, 여기 가만히 있고요. 그다음에 옆으로 가지고. 여기서 잘 꺾어주시고. 네, 좋습니다. 아! 아, 또 여기서 죽었네. 네. 이거 힘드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